아침마다 뭔가 피곤하고 머리는 멍하고 괜히 기분도 가라앉으신 적 있으시죠? 그 이유가 아침에 뭘 먹었느냐 때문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식빵 한 조각이나 커피 한 잔으로 대충 넘기셨다면 몸은 이미 제대로 된 연료 없이 하루를 버티라고 신호 보내고 있는 겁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아침 식사로 좋은 음식 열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열 가지 음식은 그냥 배만 채우는 게 아니라 하루 컨디션을 제대로 채워주는 비밀 무기 같은 음식들이에요. 하나의 음식으로 뇌를 깨우고 붓기를 쫙 빼주기도 하고 스트레스를 줄여주기도 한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세요? 아침 메뉴를 바꿨더니 하루가 바뀌었다는 분들 실제로 많습니다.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까요. 놓치지 마세요. 첫 번째는 바나나입니다. 바나나는 달고 부드러워서 부담 없이 먹기 좋죠? 바나나 안에 칼륨이 가득 들어있어서 밤새 쌓인 부종을 줄여주고 위장을 부드럽게 자극해 아침 배변에도 도움이 돼요. 특히 짠 음식 드신 다음날 아침 바나나 하나면 붓기 확실히 빠집니다. 두 번째는 계란이에요. 단백질이 풍부해서 포만감이 오래가고 군것질 생각도 줄어들어요. 삶은 계란 두 알이면 출근길이나 등교길에도 간편하게 챙길 수 있죠. 게다가 뇌 활동에도 좋기 때문에 아침에 집중력이 필요한 분들께 강력 추천입니다. 계란을 너무 많이 드시는 것보다는 하루 두 알이면 충분합니다. 세 번째는 귀리, 오트밀이죠. 귀리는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기 때문에 오전 내내 에너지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. 우유나 두유에 말아 간단하게 먹을 수 있고 여기에 견과류나 꿀을 살짝 넣으면 맛도 좋아져요. 속도 편안하고 포만감도 오래가서 아침 식사로 정말 유용해요. 네 번째는 그릭 요거트예요. 단백질이 많고 당분은 적어서 건강하게 아침을 시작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에요. 장 건강에 좋은 유산균도 풍부해서 속이 자주 더부룩한 분들에게 특히 좋고요. 여기에 블루베리나 바나나 조각을 올려서 먹으면 한 끼 식사로 손색이 없습니다. 다섯 번째는 토마토입니다. 토마토는 속을 가볍게 해주고 항산화 성분인 리코펜 덕분에 피부와 혈관 건강에도 좋아요. 아침에 상큼한 토마토 한 개 생각보다 훨씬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됩니다. 토마토는 공복에 먹으면 위가 약한 사람한테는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살짝 데치거나 구워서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만약 조리할 시간이 없다면 드시는 순서를 단백질 다음으로 드시면 속쓰림 없이 드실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. 여섯 번째는 아보카도예요. 아보카도는 좋은 지방이 풍부해서 심장을 보호하고 포만감도 오랫동안 유지해줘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. 아보카도 반 개만 먹어도 오전 내내 든든하실 거예요. 빵 위에 올려 먹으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도움되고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으실 수 있어요. 일곱 번째는 고구마입니다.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아침에 먹으면 장운동을 도와줘요. 또 천천히 소화되기 때문에 포만감도 오래가고 에너지도 오래 유지됩니다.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하면 되니 준비도 간편하죠. 여덟 번째는 사과예요. 사과는 아침 입맛이 없을 때 상큼하게 입을 열어주는 역할을 해요. 사과 껍질에 풍부한 펙틴은 장 건강에 좋고 피부에도 이로운 영향을 줍니다. 한입 베어무는 그 상쾌함이 아침잠을 깨워주기도 하죠. 아홉 번째는 견과류, 특히 호두나 아몬드입니다. 소량만 먹어도 뇌에 좋은 지방과 단백질을 채워줄 수 있어요. 특히 아침에 멍하거나 집중이 안 될 때 커피보다 견과류 챙기는 거 어떠세요? 하루 여섯 알 정도면 충분하다는 점 기억해주세요.
마지막으로 꿀을 탄 따뜻한 물입니다. 공복에 마시는 꿀물 한 잔은 속을 부드럽게 덮어주고 장을 깨우는 데 도움이 돼요. 게다가 천천히 몸을 깨우는 데에도 좋기 때문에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해요. 특히 위가 약한 분들이라면 커피 대신 꿀물로 바꿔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열 가지 음식들 쭉 살펴봤는데요. 모두 특별한 재료도 아니고 구하기 어려운 것도 아니죠. 하지만 이 중 단 하나만 바꿔도 아침의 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내 몸에 맞는 한두 가지부터 천천히 시작해보세요. 아침 식사는 하루의 첫 번째 선택입니다. 그 선택이 좋은 날을 만들 수도 있고 피곤한 하루로 만들 수도 있어요. 바쁘더라도 단 오 분만 투자해서 내 몸이 원하는 아침을 챙겨보세요. 하루가 달라지고 그 하루들이 쌓이면 건강도 따라옵니다. 모두가 가볍고 건강한 아침을 시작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